자, 이번 문제는 백분율 문제입니다. 문제는 지원의 반 학생들이 좋아하는 계절을 조사하여 나타낸 띠 그래프입니다. 가장 많은 학생들이 좋아하는 계절은 언제입니까? 이게 문제이고요. 띠 그래프를 보면은 봄, 가을, 겨울은 프로그램이 나타나여 있는데 여름은 나타나 있지 않아요. 그럼 여름을 구하는 문제라고 할 수 있죠. 먼저 백분율은 합계가 100%가 돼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100 빼기 봄, 가을, 겨울을 다 더하면 되죠. 35 더하기 25 더하기 10 하면은 35 더하기 25는 60, 60 더하기 10은 70. 이렇게 되면은 100 빼기 70, 30. 30이면은 여름은 30이 되죠. 그러면은 봄은 35, 여름은 30, 가을은 25, 겨울은 10. 이렇게 되면은 가장 큰 값은 무엇인가요? 봄이죠? 봄이 35니까. 그러면은 답은 봄, 35%인 봄입니다. 끝!